자, 노화에 대한 얘기 계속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저는 이제 노, 노화를 여러 가지 학설들이 있었었잖아요.
네.
지금 말씀하신 이론 전에 한 뭐 두 가지 정도 많았던 것
네네네.
음.
같은데 두 가지 정도가 생각나는데 텔로미어 이론이 있었고요.
네네네네.
그리고 그 몸에 그 어떤 그, 그 바, 박테리아들이 그래도 계속 진화할 수 있는 거는
네네.
음,
음.
생애 주기가 짧아서잖아요.
음.
그러니까 유전자를 계속해서 개발 그 환경에 맞게 조절해 가려면 어느 정도의 개체 소멸이 있고 새로운 디엔에이가 결합하고 해야 되기 때문에 개체의 존속을 위해서 노화가 프로그램돼 있다.
음. 음. 아, 네네네네.
이런 설 두 가지가 생각이 좀 나거든요.
맞아요. 지금 두 번째 말씀하시던 약간 그거 있잖아요.
네네.
그거를 주제로 그 일본에서 어마어마하게 히트를 치고 드라마까지 나왔던 일본 만화책이 있어요.
아, 아, 무한해.
무한의 주인이라고. 네, <laughs> 무한의 주인이라고.
아, 어, 어, 어,
주인공은 죽고 싶어해요. <laughs> 주인공은 심지어 죽고 싶어 하는데
음, 뭐래.
어, 응,
예, 몸에다가 몸을 계속해서 재생시키는 무슨 기생충 같은 건가? 뭐
음,
음,
그런 거를 넣어요.
벌레 같은 거.
어,
그래가지고 막 뭐 막 엄청나게 막 칼로다 막 난자를 당했는데 자고 일어나면 멀쩡해져.
오, 음, 그래도, 아, <laughs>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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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초창기에는 도마뱀 꼬리가 잘렸을 때 다시 새거 되는 거 엄청 어떻게 보면 부러워하는 마음으로 그거를 연구를 많이 했었었고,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세, 그 이제 텔로미어 이론 자체가 우리가 복제될 수 있는 일정 수준의 그 복제밖에 못하는 한계가 있다.
억지로 재생시키는 거야. <laughs> 그것도 어떻게 보면은 사람이 가지고 있는 일종의 판타지 뭐 같은 뭐 그런 거죠. 음. 네. 음, 맞아요, 맞아요. 음. 네네. 맞아요.
그래서 그 한계를 다다르고 나면 유전자들이 제대로 복제가 안 돼서 그다음부터는 암세포도 많이 생기고
음. 맞아요. 음. 음.
음,
결국에는 그런 식으로 자연 음 한다.
텔로미어, 예, 그렇죠. 텔로미어에 대한 얘기 맞아요. 그게 저게요.
음,
그 아까 제가 일부에서 말씀드렸던 바닷가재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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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바다, 바닷가재 연구하다가 보니까는 그 텔로, 바닷가재가 텔로미어를 백 퍼센트 카피를 한대요.
음. 아, 그렇구나.
예. 그러니까 얘는 써도 써도 야, 이게 닳지 않는 거야.
음, 음, 음.
예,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그치. 우리- 우리의 몸은 그죠?
음. 그렇죠.
처음에 했으면 조금 짧아지고 조금 짧아지고 텔로미어가 점점 점점 N, N차부, N차로 떨어질수록 그 짧아져서 결국에는 진짜 디엔에이까지 손상시켜 가면서
맞아요. 맞아요. 음. 네.
음, 그치.
그 복제를 하니까 나중에 손상이 있을 수밖에 없는 건데 그것마저도 복제를 해서 아, 음,
음. 그렇죠. 예. 복제를 하는 거죠. 텔로미어가 이제 왜 있는지에 대한 얘기도 한번 해볼게요. 이 노화가 진행되는 기전 자체가 뭐 크게 그냥 얘기를 하면 뭐 세포가 손상되는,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세포는 사실은 손상된다라기보단 계속 체인지가 되는 거죠.
네, 그쵸, 그쵸,
우리는 하루에도 계속해서 체인지 계속 됩니다.
그쵸, 그쵸. 음,
사실은 그래서 며칠 전에 어떤 우리 며, 며칠 전에 우리는 어 그냥 유기물로 놓고 봤을 적에 우리가 아닐 수도 있다.
음, 음. 우리 게 아니에요.
아, 뭐 이렇게 볼 수 있죠.
네,
그리고 이제 또 오작동이 할 수도 있고 사멸될 수도 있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실제로 그러니까 암세포라는 게 그렇잖아요.
예.
내 세포인데 내 세포라서 우리가 스스로 죽일 수
음.
음,
없는 인증받은 세포인데 얘가 미쳐버려가지고 날뛰는 거잖아요.
그렇죠.
막 이렇게 지 혼자 증식을 하고, 네, 증식을 하고 혈관까지 끌어오고 이상한 짓을 해가지고 그 암세포라는 게 그래서 무서운 건데 말 그대로 그 세포가 복제하는 그 기준 그리고 잘못됐을 때 스스로 자살하는 세포까지 있고 하여튼 여러 가지 세포들의 그 어떤 그 인체를 유지하는 그 기전에도 그 걔네들이 정말 지능이 있나 싶을 정도로의
예. 폭주하는 거죠, 그냥 막. 예. 음. 맞아요. 자살세포. 어, 되게 많아요. 예. 맞아요.
음.
어.
체계나 기율이 있더라고요.
음. 무슨 군대 조직 같아요. 보고 있으면은 기가 막힙니다.
맞아요, 맞아요.
그 어떤 그런 걸 보면은.
맞습니다. 어, 그런 상황에서도 복제를 좀 하는 그런 노화의 그 프로그램.
음. 음. 그렇죠. 그렇죠. 요게 이제 전체적으로 놓고 봤을 때 결국에는 재생이라는 걸로 이제 귀결이 되는데, 예, 요게 이제 왜 그게 그렇게 되느냐 보니까 각각 세포가 태어날 때 이미 정해진 분열 한계 횟수가 있대요.
음, 맞아요, 맞아요. 재생 얘기하다 그렇게 됐죠. 음, 음, 그쵸.
다 한계를 가지고 태어난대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은 요게 이제 한계가 정해지는 원인이 세포가 분열하는 그 이 원리하고 관-, 관련이 있는데, 요게 쉽게 말하면 copy paste예요.
음, 음, 음,
분열을 한다라기보다는 복사한 다음에 붙여넣기, 복사한 다음에 붙여넣기 이런 식으로 이제 증식을 하더라고요.
음, 음,
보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분열을 하는데, 요게 이, 이, 이 저 어떻게 보면은 세포도 디엔에이로 이루어져 있는 거잖아요. 요 디엔에이가 이제 쉽게 말하면 요 세포를 복사해낼 수 있는 코어가 되는 이 코드인데, 요게 디엔에이 한쪽 끝부분이 제대로 끝까지 복제가 안 된대요.
음, 음, 음,
이게 불가능한 거예요.
음, 음, 음,
그래서 요거를 이제 그 이 디엔에이가 가지고 있는 구조적인 문제라고 해서 요거를 전문 용어로 뭐라고 하죠? 말단 복제 문제라고 하, 하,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요 문제를 음, 해결까지는 아니고 이거는 이제 어떤 우리의 생물학적인 한계이기 때문에 요거를 해결까지는 아니고 보완하기 위해서 디엔에이 말단 부분에 요 텔로미어라는 게 달려 있대요.
음, 그쵸, 그쵸. 음, 음, 네네. 음, 그쵸, 그쵸.
여분으로 달려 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요거 여분의 분량이 있는데 요 문제가 만약 해결이 된다라면 우리도 홍해파리나 이제 바닷가재처럼 <laughs> 불사의 존재가 되겠죠.
음, 음,
예, 그래서 지금 어떻게 보면 그 계속 텔로미어를 연구를 하고 있는 게 아직까지 불사까지는 아니고 어떻게 하면 노화를 좀 늦출 수 있을까라는 어떤 그런 것 때문에 텔로미어 연구를 하고 있는데, 요게 이제 요 세포가 자가 복제를 할 때 요 텔로미어를 이제 끝부분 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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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끝부분이 복제가, 복제가 제대로 잘 안 된다고 그랬잖아요.
음,
그러니까 요거를 요렇게 달려있는 애를 요만큼 깎아가지고 붙이는 거예요. 이렇게 깎아서 붙이는데 문제는 뭐냐면 요 텔로미어도 한계가 있어요.
음, 음, 음,
한계가 있기 때문에 세포가 일정 횟수만큼 복제를 하고 나면은 이 텔로미어도 다 소진이 돼버립니다.
음,
요 복제하는 한계 횟수를 헤이플릭 한계라고 한, 헤이플릭 한계라고 부른다고 하더라고요.
음. 한 이십육 회 정도 됐었던 걸로 기억을.
예. 아, 아닙니다. 요게 사람 그 사람마다 좀 다른데 사람 같은 경우에는 이 헤이플릭 한 개가 육십 번 정도래요.
아, 세포마다 다른. 네. 네.
육십 번 정도인데 이게 생각했는데 어, 평생 동안 그러면 이 육십 번을 다 쓰면 결국엔 우리가 이제 늙어 죽는다는 얘기잖아요.
아,
노화가 되는데 우리 생각하면 어 그럼 육십 번 복제한 세포는 더 이상 복제가 우리 육십 번밖에 안 되나?
음, 음, 음. 사실은 더 되죠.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잖아요.
음,
근데 이게 우리가 간과하지 말아야 될 게 뭐냐면은 복제된 세포도 텔로미어가 달려있고 얘도 또 복제를 해요.
음, 음,
그러니까 이거를 <laughs> 어 뭐냐면 복제된 세포도 계속해서 복제를 하면서 텔로미어가 달린 채로 다 복제가 돼서 하기 때문에 다시 말하자면 한 개 세포가 육십 개로 분열하는 게 아니고 계산을 해보면은 어 최대 그냥 한 애가 태어나서 많이 한던 이백육십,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보면은 백십오 경 어 이천구백이십이 조 정도 분, 이게 분열을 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음, 맞아요. 음, 음,
왜냐하면 세포라는 게 생겨난 다음에 생각보다 오랫동안 이, 있질 않기 때문에 예, 어마어마하게 이제 증식을 하는 건데, 요 결국엔 텔로미어라고 하는 것 자체가 한 번 세포가 복제될 때마다 세포한테 하나나 두 개씩 여분으로 달려서 나오는 어떤 그런 거기 때문에 세포 입장에서 봤을 적엔 사실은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는 거래요, 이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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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단 세포가 복제된 다음에 말단 부분이 복제가 안 되는 걸 갖다가 이, 이, 이 쉽게 말하면 이제 보완을 하기 위해서 달려 있는 거기 때문에, 근데 얘가 이제 한계가 있는 거죠.
음, 음,
약간 이런 식으로.
음.
그리고 요거 이제 헤이플릭스 한계라고 이제 보통 얘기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노화를 이제 디엔에이에서 찾은 얘기, 얘긴 한데 사실 이게 또 그 반대편의 의견도 많았던 것 같아요.
네.
사실 그러면 어느 순간까지는 노화가 거의 없다가 진짜 걔네들이 깎여나갈 정도로 복제를 많이 한 다음에 툭 떨어져야 되는 게 맞는데 사실은 노화라는 게 천천히 우리 생애 주기 보면 노화라 우리 성체가 되는 기간보다 노화가 되는 기간이 어떻게 보면 길잖아요.
음. 더 길죠. 네.
정점 찍고 내려오는 기간이 더 길잖아.
음.
이게 말이 되느냐.
음.
이거를 다 짧다고 덜 복사되거나 아니면 중간을 해치거나 하는 게 아니고 말단이 줄어들어가지고 나중엔 복제가 이상하게 되는 건데 그게 맞느냐라는 의견도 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음, 그래서 그러려면 쭉 가다가 툭 떨어져야 되는 거잖아, 어떻게 보면.
음. 음. 그렇죠.
아니 얘기하기 원래 야생동물은 쭉 가다 툭 떨어진다는 얘기를 많이 하고 그 인간은 사회 때문이라는 얘기도 있고 사실 여기서 정신적인 것도 많이 나오고
음,
음.
막.
음, 음, 그래요.
그 툭 떨어지는 거 같은 경우 사실 곤충들 같은 경우는 정말 그렇죠.
그러면
음.
그쵸, 그쵸, 그쵸.
예. 곤충들 같은 경우에는 그 우리 곤충들이 이 사망하는 죽는 걸 보면은 사람으로 치면 거의 급사라고 해도 좋을 정도로 전날까지 멀쩡하고 생생하다가 느닷없이 뭐 이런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음, 음, 음,
예. 그래서 요렇게 세포가 노화랑 관련이 있다는 증거와 이론이 굉장히 많아서 노화 자체를 늦추는 방법으로 세포를 연구하는 게 굉장히 많은데, 여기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텔로미어에 대한 연구가 굉장히 활발하게 진행이 되고 있고, 뭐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아, 그 이제 그 자살세포, 예, 자살세포 자체를 이렇게 좀 약간 그런 게 있고, 그 다음에 노화세포를 인위적으로 제거를 한다든지, 어떤 약간 그 극단적인 연구 쪽에서 뭐냐면은 세포 분열 자체를 억제시키는 쪽으로 연구를 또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다고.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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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거는 어떻게 보면 그, 그, 저 뭐지?
네.
그 그린란드 상어처럼
네.
음.
뭔가 분열을 늦춘다든지 대사를 늦춘다든지 해서 시간을 천천히 가게끔 해서 결과적으로는 수명이 늘어나거나 노화가 늦춰지도록 하는 그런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그렇죠. 네네. 음. 그렇죠. 네. 그렇죠. 네네.
네.
그리고 이제 두 분하고 이제 좀 약간 얘기를 한번 나눠보고 싶은 게 하나 있는데, 이제 한편 지금 저는 이거를 이제 어 이걸 어떻게 봐야 되나 이런 식으로 연구를 하는 방향 자체가 맞는가라는 건데, 최근에는 그것도 있어요.
네네. 네.
노화를 일종의 질환으로 보는 거예요.
음,
어,
노화 종말 책이 그거예요.
음, 음,
음,
노화를 질병으로 보고 치료해야 된다고 뭐
치료를 해야 된다.
음, 음,
어,
세계적인 뭐 부자들이 후원을 많이 해서 더 유명해졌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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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부자들은 정말 그럴 만하죠. 어, 정말 어, 우리가 이제 세포를, 아, 저 세포가 아니고 저 노화 자체를 질환으로 보고 우리가 좀 접근을 해야 되는가라는 거에 대한 문제는 과연 없을까?
음,
이거 자연의 섭리를 거스르는 거 아닌가?
음,
왜냐하면은 어, 사실은 인간의 평균 수명도 굉장히 오래,
음.
음, 음.
그 인간의 평균 수명 자체가 굉장히 많이 늘어났잖아요. 예, 이거 뭐 아까 얘기했던 거 전, 전쟁이라든지 이런 거 말고 자연체에서 인간의 어떤 평균 수명 같은 경우에도 여러 가지 어떤 그런 뭐 의학의 발달이라든지 뭐 이런 걸로 인해서 더 많이 늘어났는데, 그러면 이런 식으로 어, 늘어난 인간의 수명은 과연 자연스러운 건가?
그쵸, 그쵸. 음, 많이 늘어나. 음, 음, 음,
노화랑 관련이 없는 건가? 과거에 그러면은 평균 수명 자체가 약간 짧아가지고 일찍 죽은 사람들의 어떤 노화 주기는 과연 뭔가? 그런 그런 걸로 놓고 봤을 적에는 한편으로 저는 좀 헷갈리는 게, 진짜 그런 걸로 놓고 봤을 적에는 어, 노화를 질병으로 봐야 되는가?
음, 음.
질환으로 봐야 되는가?
아니, 노화를 질병으로 봐야죠.
음,
뭐 인간이 자연스럽지가 않아 원래.
음.
그러니까
자연스러운 것 따지면 인간이 사회를 이루면 안 돼.
사실
<laughs> 너무 어, 엄청 근본적인 얘기야
천적도 없는데 뭐. 어.
맞아요.
그거는.
그러니까 약간 늙으면 죽어야지라는. 그러니까 이것도 약간 근대적인 노동가치,
<laughs>
음.
음,
그러니까 노동만이 가치가 있는 거다라고 생각했을 때는 그 그때는 심지어는 우생, 우생학이 유행했을 때는 그쵸.
음. 아, 그 굉장히 좀 비인간적인 것도 있었죠.
그러니까 장애를 가지면 노동을 할 수
맞아요. 음,
음, 맞아.
없고 노동할 수 있으면 쇠퇴돼야 되고 우리 그런 거는 유전자를 남겨서는 안 돼라는 것까지 확장이 됐었고.
그렇죠. 이 굉장히 오래된 얘기 같은데 사실은 근대까지도 있었어요.
네. 네, 네, 맞아요.
예.
근대까지 있었고, 아, 사실 그- 그런 어 측면을 봤을 때 노동을 마치 사람의 가치에 다인 것처럼 했다가 사실은 지금은 노동이라는 것 자체가 다 에이아이가 대신하고 있고 로봇가 대신하고 해서 역으로 다시 노동의 가치가 인간으로부터 조금 박탈되고 있어요.
음, 음, 그렇죠. 음,
그러면 여기서 새로운 가치를 찾아야 될 텐데, 그래서 노화도 치료가, 그러니까 노 이랑 늙으면 죽어야지라는 사, 사, 그거를 부정하기 위해서 그러면 우리가 길게 더 살 수 있고 우리가 잉여 생산물이 우리가 노동하지 않아도 많아지고 있잖아요.
그렇죠.
이거를 다 누리고 살아도 가책받지 않는 그런 시대에 살고 있으니까 그래서 노화를 좀 더 지연시키거나 아니면 건강하게 누릴 수 있는 삶으로 하는 것도 인간은 어떻게 인간에 대한 복지일 수 있고 그렇게 접근하는 것 같아요.
그렇죠. 음, 음,
그러니까 인간한테 노동의 가치를 빼면서부터.
음, 네네네. 음,
그래서 그러면 늙어도 안 죽을 수 있잖아. 노동 안 해도 안 죽을 수 있잖아.
그렇죠.
그럼 이거 질환을 치료할 수 있잖아라는 거에 설득력을 더 얻어가는 게 요즘 조금 트렌드인 것 같은 느낌?
음, 음, 음. 노화를 질병으로 본다 보고 우리가 접근을 이제 질환으로 보고 이거를 개선하기 위해서 어떤 노정의 노력을 해야 된다라는 거에 대한 이제 의견들이 예, 예.
음, 네네. 그쵸, 그쵸. 그쵸. 일종의 암정복 같은 느낌인 거죠.
네네네.
네네.
근데 요거에 대해 반대되는 어떤 그런 의견도 있어요. 이게 뭐냐면 과연 노화가 무조건 안 좋은 거냐?
음, 음, 음,
어떤 이 자연 자체로 놓고 봤을 때 노화는 굉장히 어떤 진화적인 현상이고 그리고 이제 통계적으로 봤을 때 어, 노화가 없는 그런 개체들 있잖아요.
음, 음, 음,
이런 개체들이 노화가 있는 개체들보다 자손을 더 어, 노화가 있는 자, 노화가 이제 없는 개체들보다 있는 개체들이 자손을 훨씬 더 많이 남긴다 라는 어떤 그런 통계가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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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실제로도 아까 얘기했던 이제 그린란드 상어 같은 경우는 마찬가지.
음,
성체가 되려면 백 년이나 걸리기 때문에 뭐 그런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어, 사람만큼 되게 오래 사는 동물들 있잖아요.
음,
그런 애들을 보면은 번식률 자체가 생각보다 그 높지 않습니다.
음, 음식 안,
사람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은 근데 좀 약간 다른 게 오래 살긴 하지만 이 육아를 하는 어떤 그런 케, 그러니까 그 아이를 케어하는 시스템 자체가 사회적으로 보장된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좀 많기 때문에 예, 그래서 좀 이게 이 개체수를 많이 만들 수 있겠지만 네, 그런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은 자연적으로 놓고 봤을 적에는 노화라고 하는 것 자체가 좀 어떤 우리가 지금 봤을 적에는 사람이 굉장히 또 많고 이럴 수도 있- 있어서 이제 이거를 노화를 질병으로 놓고 봐서 이렇게 우리가 우리를 이렇게 해야겠지만 어 이게 이제 예를 들어서 고령화 사회 같은 경우에는 같이 나오는 게 저출산 같은 경우에 좀 굉장히 많이 나온단 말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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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절대적으로 비료의 발명이었죠. 식량 때문에 안 됐는데, 네. 음, 음, 음,
이게 어떻게 보면은 좀 약간 길게 본다라고 하면은 어 일, 인류 전체로 놓고 봤을 적에 이렇게 그 저 뭐 노화를 질병으로 보고 이제 이게 좀 어떤 메디컬과 사이언스의 어떤 힘으로다가 인간의 이 수명 자체를 갖다 길게 늘려놓은 것 자체가 어 전체적인 어떤 인류의 역사를 봤을 적에 우리 어떤 존속에 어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건 또 아닌가 뭐 이런 의견들도 있어요, 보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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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하면 우리도 자연의 일부이기 때문에 뭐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좀 의견을 여쭙고 싶었어요.
음,
어, 저는 솔직히 말하면 이 들었는데 말씀 두 분 말씀하시는 것처럼 그 인간을 질병으로 노화를 질병으로 놓고 본다라고 하면 정말 그럴 수도 있겠는데 어떤 거대한 하나의 흐름으로 놓고 봤을 적에는 어 이것도 좀 맞는 얘기 같은 거예요.
음, 음,
좀 어 이것도 어느 정도 좀 맞는 얘기 같은 거예요.
음,
어,
음. 저는 솔직히 옛날에도 그런, 그러니까 노령화가 되는 거에 대한 입장이 산업화 시대에도 상당히 좀 부정적이었던 세대들이 있었잖아요.
네, 네, 음, 그렇죠.
그러니까, 음,
솔직히 말하면 지금도 저희 어머니 아버지 세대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아이를 안 낳는 거에 대해서 약간 아이고 약간 이런 게 좀 있어요.
그쵸. 어, 맞아요.
어.
그리고 또 지금 노령 인구대에 대한 대처를 우리가 잘하고 있냐 보면 사실 그렇지가 않아요.
음.
그러니까 그 고독사들이 그렇게 많고, 그 노인 빈곤도 많고, 마치 우리가 육아에 대해 신경 쓰듯이 이제 노인들의 복지, 노인들의 건강, 끝까지 우리가 그 건강하게 살 수 있는 건데, 사실은 수명을 거스를 수는 없죠.
아, 그렇죠. 음. 음.
언젠가는 죽게 되겠지만 건강하게 끝까지 가는, 그러니까 롱텀으로, 그러니까 육십 세 이후로도 삼십
음. 그렇죠.
음, 줄지.
살에서 사십 살의 인생을 살아야 되는데 은퇴
음,
그렇죠.
이후에도 이거는 거의 진짜 말 그대로 이막인데, 여기에 대한 사실은 그런 의료뿐만 아니라 의료적인 관심, 수명에 대한 관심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복지라든지 그 포커스를 많이 맞춰서 봐야 될 것 같은 느낌이 있어요.
그렇죠. 음. 음. 음.
당연히 그렇게 되면 수명도 더 늘어날 것이고 또 노령 인구가 조금 더 그 건강하게 살 수 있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노화라는 게 퇴행성 관절염도 있을 수 있고요.
음. 그렇죠. 그렇죠.
신경통도 있을 수 있고 뭐 류마티스 같은 그런 바이러스에도 나중에 취약하게 되고, 그렇죠.
음. 음. 그렇죠. 눈 관련한 질환일 수도 있고.
면역도 떨어지고 되고, 어떻게 보면 진짜 갓난 아기에서 우리 영아 사, 영아 사망률을 많이 극복하면서 사실 우리 인구가 많이 늘었잖아요.
네. 음. 그렇죠.
영아 사망, 그것처럼 노령 인구의 사망을 줄이면서 지금 전체 인간의 삶에 조금 더 그 질적인 향상을 분명 이 부분도 봐야 된다는 면에서 거기에 노화가 가-, 당연히 연구가 돼야 되는 거고, 왜냐하면 노화에 따른 질환들이 너무 많아지니까, 그리고 사회적인 비용도 아픈 사람 치료하는 것보다 건강하게 사회활동 해주시는 게 사회적 비용도 훨씬 더 줄어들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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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 그렇죠.
맞아.
병원에서 그 의료 인력을 계속 그 고급 이-, 의료 인력을 그 가지고 생활하시는 것보다는 훨씬 그게 사회적 비용도, 요번에도 팬데믹 이후로 그것도 많이 있었거든요.
음. 음. 맞아요. 맞아요.
맞아, 맞아.
음.
이상하게 이게 되게 잔인한 병이 노인만 돌아가셔.
음. 맞아요. 음.
음모론도 많잖아요.
그러니까 노, 어, 그러니까 노인만 돌아가시는 질병이야.
맞아요.
이거를 사회가 어떻게 봤을까? 그러니까 심지어는 그런 갈등도 초반에 기억하시겠지만 많았어요. 젊은 사람들은 퍼뜨려도 된다.
음.
왜냐하면 음. 노인만 죽으니까 난 상관없다.
음.
아니다. 우리가 잘 지켜줘야지 노인분들이 지금 살 수 있다.
음.
이런 세대 간에, 세대 간에 있었어요.
그렇죠. 그런 걸 좀 고조시키는 어떤 그런 것도 좀 있었. 음. 원장님 의견은 어때요?
그러니까,
아니, 난 아까부터 계속 얘기했잖아. 그 자연, 자연의 위배하다는 얘기는 아예 할 얘기가 아니야. 그거.
음.
어차피 사회가 모이면서 자연의 위배가 됐고, 두 번째는 이미 고령화 사회로 가고 있는데 그럼 자연스럽지 않다고 어떻게 할 건데?
음,
<laughs> 답이 없다니까?
그러니까 완전 예, 옛날에 그 영아 사망률 관리랑 비슷하게
치료를 안 해줄 수도 없고 이미 수명은 늘어나고 있어. 음.
음.
이것도 좀 가서 사회적인 비용도 비용이고 그래서 줄여가고, 그리고 사실은 은퇴 연령이 점점 빨라지고 있어요.
맞아요.
맞죠.
어. 음. 수명은 점점 늘어나고 있는데.
그러니까 우리, 그러니까 옛날 말로 하면 은퇴한 노인이 우리도 빨리 될 수가 있다고.
음.
그죠?
그렇죠.
그러니까 건강을 해쳐가면서 일하는 시기가 마치 우리가 산업혁명 때 아동노동 생각하듯이 야, 저땐 저랬대라는 의미로 지금 뭐 노동하는 이 양에 대해서 회자할 날이 나중에는 올 거거든요.
음. 맞아요.
그러니까 진짜 적은 양의 노동으로도 이게 그게 돼라고 생각할 정도로, 그러니까 그런
음.
맞죠.
노동에서 해방돼서 여가를 즐기고 이게 쭉 이어지는 걸 그려본다고 했을 때는 이 나중 마지막 그 오십 년, 사십 년이 굉장히 중요해지고, 그 노화를 그렇게.
음. 음. 네. 자, 좋습니다. 저희 뭐 의견은 두 분 의견이 그런데 우리 저 구독자분들과 청취자분들 의견은 뭐 어떠신지 뭐, 뭐 간단하게 댓글 같은 거 달아주면서 이렇게 좀 얘기해 주시면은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네.
제가 오늘 준비한 내용은 뭐 여기까지입니다.
아, 네.
예.
네.
아, 여기까지고 노화에 대해서 간단하게 이렇게 그냥, 음, 흥미 위주로 다 얘기를 한번 해봤는데, 어, 웬만하면 우리, 예, 노화하지 않고 좀 젊게 즐겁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건강하게. 네, 네.
<laughs> 자, 그 뭐 그러기 위해서, 예, 운동도 열심히 하시고요.
음. 네.
<laughs> 네, 식사 잘 하시고, 예, 되도록이면 건강한 라이프를 추구를 하시는 게, 그런 방향으로 가시는 게.
에, 이, 이거는 뭐 이제 그냥 에필로그인데,
네. 네.
실비보험이 지금 거의 백 세까지 보장이 되고 있잖아요.
네. 음, 네네.
근데 사실 실질적으로 증감률을 봤었을 때 새로운 거 말고 그 옛날에 든 좋은 보험이라도 해도 팔십 세쯤 되면 유지가 안 돼요.
음. 음.
거의 육십만 원, 칠십만 원을 내야 되거든.
음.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산업화가 고도화되지 않아서 옛날, 옛날에 백만 원이 지금 얼, 얼마 됐다가 잘 안 되는 사회로 지금 돼서 그 지금 부담하는 돈이 옛날에 나중에도 똑같이 큰 돈으로 부담될 가능성이 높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음, 그렇죠.
옛날에는 옛날 백만 원하고 지금 백만 원하고 굉장히 차이 나지만 이제는 많이 차이 안 날 거거든요.
음.
우리는 성장을 그렇게 한 나라가 아니라서
그렇죠. 더 이상 이제 올라갈 수가 없죠, 우리는.
음.
옛날 돈 가치가 비슷하게 갈 거예요. 그렇게 따져봤을 땐 육십만 원, 칠십만 원이 우리가 팔십 넘어서 할 수 있나? 못해.
음.
그러면 이것도 우리가 백 세 시대를 바라본다면 한 이십 년의 공백이 남아요. 실비로도 안 되고 다른 보험으로도 보장 안 되는 시대가 온다고.
음.
그래서 테슬라를 사놓자. <laughs> 네.
<laughs> 저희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laughs>
쇼불량 헬스는 다음 시간에 이어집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